똑똑정보입니다. 시는 시민 참여를 통해 합리적인 용인 경전철 운영책을 찾기 위해 8월부터 10월까지 용인 경전철 운영 전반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을 받습니다. 참여는 시 홈페이지 의견 작성과 방문, 우편, 팩스 전송으로 할 수 있습니다. 용인 경전철에 대한 시민 여러분의 바람과 의견을 적극적으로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는 시정과 시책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제5기 민원 모니터단을 공개 모집합니다. 시정에 관심을 갖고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의견을 나누길 원하는 분들은 오는 22일까지 신청 서류를 구비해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나 용인시청 민원여권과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기니, 라이베리아, 시에라리온 등 서아프리카 지역에서 에볼라 출혈열 환자와 사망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에볼라 바이러스는 호흡기가 아닌 혈액이나 체액에 밀접한 접촉에 의해 전파되며 현재까지 효과가 입증된 예방 백신이나 치료제가 없어 감염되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에볼라 출혈열 발생 국가 방문을 자제하고 안전한 해외여행을 위해 여행 전에는 반드시 해외여행 질병정보센터 홈페이지에서 실시간 질병 발생 정보를 확인하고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용인시 보건소는 가을철 발열성 질환의 본격적인 유행 시기를 앞두고 신증후군 출혈열 예방접종을 무료로 실시합니다. 신증후군 출혈열은 가을철 야외에서 활동하는 농업인이나 군인 등에게 많이 발생합니다. 예방접종을 원한다면 신분증을 갖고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보건소 예방접종실을 방문하면 접종받을 수 있습니다. 용인시립 청소년 오케스트라는 13일 수요일 저녁 포은 아트홀에서 용인지명 탄생 600주년을 맞아 Happy Birthday 용인을 주제로 제19회 정기 연주회를 선보입니다. 이번 연주회에서는 시립 청소년 오케스트라와 함께 한국 외국인학교와 제주 서귀포시 청소년 오케스트라의 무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